와도 되죠.
흡연은 좋지 않기 때문에 어, 뭐 밥 먹고 와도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또 이 모습. 좀 자주 보여.
어! 어!
올려치.
어!
오.
위험했어요, 방금! 방금 굉장히 위험했습니다.
그쵸.
엘시드.
내 검을 받거라.
일 경기가 삼십 몇 분에 끝났기 때문에 어, 이 경기를 만약에 지금 유리한 상태인 볶음밥 클랜이 이긴다면 삼 경기 종족 선택권과 후픽은 헤이클랜이 가져갑니다.
계속 이동한다.
자, 부엉이로 상대편 위쪽에 불사군단 좀 언덕시야 봐줬고요. 레오닉을 저는 한번 몰아내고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,
그렇죠. 포탈을 태우면 베스트고요.
그러니까 저걸 몰아낸다고 갈 수 있냐라고 하면 또 그건 아니지만 일단은 저것부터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.
아, 그렇죠.
피바람이 불겠구나.
어? 만났어요. 떼굴떼굴.
그러니까 저렇게 칸젤이라던가, 그러니까 신성이 나오는 쪽 어떤 동선을 알려주게 되면 레오닉이 이제 좀 더 편해지는 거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제 레오닉을 찾으러 가는 게 맞다고 좀 보는 거거든요, 지금.
그렇죠. 아, 지금 구루를 똑똑하게 지휘관에 두고 산 거 보세요. 변수 안 주겠다는 거죠. 안 죽으면 이긴다는 거죠. 먼저 보고 먼저 빼면 질 수가 없다는 거죠. 좋습니다. 아, 베모스도 지금 지휘관에 두고 갔어요. 이거 무슨 몸캐, 몸캐들이 무슨 지캐 씨앗 따듯이 하네요.
원래 몸캐가 지휘관에 두고 가는 게 좋습니다. 원래 앞쪽에서 각 잡아야 되기 때문에.
학생 여러분, 변절자들을 어찌해야 하는가?
자, 서로 노래 보고 있어요.
자, 일단 부엉이로 라인을 쭉 쓸면서 올라가는데 구루루가 이건 봤습니다.
아, 알리시아가 지금 바람에 띠 가는 것 같, 네?
봤기 때문에 레오닉 바로 레오닉 바로 달리죠.
바람에 띠 가고 있는 것 같네요, 알리시아가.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는 방어적인 템이 있어야 저걸 한 턴 버티겠다라고 생각한 거죠. 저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 광대카드 깔고 무적 써야죠.
자, 카드 없어졌어요. 한 방에.
아, 황금해고로 돼지비업기.
대지지역기 써주고 지리야 포탈.
아, 열살 뽀뽀 잘 나왔는데 포탈 포탈.
올려치기 샤라 샤라 포탈.
어, 파고 파고.
자, 레오닉! 어, 레오닉한테 죽어요!
아, 포탈킬 너무 세요.
아, 샤라 죽었어요.
파고 파고 너무 세고요. 아, 이거 에르주나 안 죽죠. 알리시아 열심히 싸워보지만 지지 나오면서 이 경기 볶음밥 클랜이 가져갑니다.
지지.